예, 안녕하세요. 매일 말씀 묵상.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을 수 있는 것이 축복입니다. 오늘 6월 22일 읽을 말씀은 신명기 27장 28절 19절까지, 그리고 시편 119편 1절에서 24절, 이사야 54장, 마태복음 2장의 말씀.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얻는 축복이 무엇인가? 바로 청종. 청종이라는 말이 무엇입니까? 말씀을 듣고 따를 수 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고 바른 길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올바른 길로 걸어갈 수 있는, 따를 수 있는 축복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이제 가나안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시는 하나님께서 신명기 27장 10절에 이렇게 고백을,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명령과 규례를 행할지니라. 예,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며 그들에게 말씀을 주시며 그 말씀을 청종하여서 그 말씀을 듣고 따라 그 말씀을 마음에 두고 지켜서 하나님의 명령하는 그 명령과 규례를 행하라. 왜? 왜 그 말씀, 그 명령과 규례를, 말씀을 듣고 명령과 규례를 행하라고 말씀하시는가? 바로 축복과 저주가 있기 때문입니다. 11절부터 26절까지는 저주에 대해서 그 말씀을 듣지 않고 곧 하나님께서 행하라고 하신 그 말씀을 듣지 않으면 바로 저주가 임하지만 28장 1절부터 19절 하나님이 주시는 복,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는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먼저 그 율법, 그 계명을 지키냐 못 지키냐 그거보다도 그 말씀을 청종할 수 있었다. 다른 민족에게는 하나님이 말씀을 주지 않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계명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복을 얻었다 함은 그 말씀을 들을 수 있는, 말씀을 들을 수 있음으로 말미암아, 청종할 수 있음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하나님의 저주를 피하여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얻었다. 똑같습니다. 우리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축복과 저주, 우리들이 태어날 때부터 저주만 받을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저주밖에 받을 수 없는, 왜? 하나님의 뜻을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섬길 수 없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저주밖에 없었지만은 하나님의 특별한 자비를, 은혜를 얻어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들을 수 있다라는 것은 우리에게 저주가 아닌 축복을 얻어 살아갈 수 있는 기회가 우리들에게 주어졌다. 이어서 시편 119편 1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 시편 119편 주의 율법, 주의 율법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모릅니다. 특별히 11절에 내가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내 눈을 열어서 18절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고 그 말씀을 듣고 묵상함으로 놀라운 것을 보게 해달라고 시편 기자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볼 수 있고 말씀을 들을 수 있다는 것, 말씀을 마음에 채울 수 있다는 것, 생명을 내가 마음에 담고 그 생명을 깨달아서 생명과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과거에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 전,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를 알기 전과 가치를 알고 살아가는 것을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가치를 알지 못할 때는 그냥 이 세상에 있는 것들로, 눈에 보여지는 것들로 기쁨을, 위로를 삼아 살아갔던 것입니다. 영화를 본다든지 음악을 듣는다든지 순간적인 감동, 순간적인 행복을, 기쁨을 누리며 살아갔던 것이죠. 그러나 이제는 그러한 순간적인 것들로 마음을 채우고 기쁨을 삼아 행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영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것, 말씀을 통하여 주의 증거들은 나의 즐거움이요 나의 충고자이니이다. 즐거움과 영원한 기쁨뿐만이 아니고 충고자, 나에게 바른 길로 가게 할 수 있는, 나를 깨닫게 하는, 나를 더러움에서 거룩함으로 바꾸게 하는 그 말씀 때문에 오늘 희망을, 그 말씀을 듣고 따라가는 축복이 우리들에게 있다라는 겁니다.
이사야서 54장 하나님께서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해 주십니다. 네 모든 자녀는 여호와의 교훈을 받을 것이니 네 자녀에게는 큰 평안이 있을 것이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여호와의 교훈을 그들에게 가르침을 그들이 그 말씀을 듣게 하심으로 그 자녀에게 평안을 주신다라는 겁니다. 산들이 떠나며 언덕들은 옮겨질지라도 나의 자비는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며 나의 화평의 언약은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너를 긍휼히 여기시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시고 또 말씀을 주시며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게끔 인도하셨습니다. 가르치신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또한 이제 예수 그리스도 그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들을 선택하셨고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셨습니다. 우리는 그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한 자였으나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로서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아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가르침을 받은 자, 하나님의 자녀된 자이고 긍휼을 얻은 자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은혜를 얻어서 깨달음을 받으며 평안 가운데 살아갈 수 있다. 마태복음 2장, 약속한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여기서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약속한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 마태복음의 그 주제가 구약의 성취죠. 하나님이 구약에 약속되어 약속하신 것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모든 것들을 이루어 가신다. 5절 이르되 유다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15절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17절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23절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사니 이는 선지자로 선지라 하신 말씀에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리라 하심을 이루려 하심이라. 그렇습니다. 약속하신 것을 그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말씀으로 살아가게 하십니다. 말씀을 듣는 자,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에서 우리는 분명하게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얻어서 그분의 손길, 그분의 능력, 그분의 평안, 이끌어가시는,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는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다. 부디 저와 여러분들의 오늘의 삶에서 말씀을 듣고 청종하며 살아가는 축복이 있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